주말 잘 보내세요. 祝你周末愉快。祝你 당신이 뒤이하기를 바랍니다. 周末 주말, 愉快 유쾌. 주말이 즐겁기를 바랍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祝你周末愉快。祝你周末愉快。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祝你新年快乐。祝你 당신이 뒤이하기를 바랍니다. 기원합니다. 新年 신년, 새해, 快乐 즐겁다요. 새해 즐겁기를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祝你新年快乐。新年快乐。 부자 되세요. 돈 많이 버세요. 恭喜发财。恭喜 축하하다입니다. 아, 恭喜恭喜恭喜你啊 축하드립니다. 发财는 돈을 벌어들이다요. 돈 많이 벌기를 축하드립니다. 부자 되세요. 恭喜发财. 자, 이 앞에는 祝你가 붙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祝你가 붙질 않고 恭喜发财라고 말하면 됩니다. 恭喜发财. 만사 형통하세요. 祝你万事如意。祝你 당신이 뒤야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원드립니다. 万事 만 가지 일, 모든 일, 如意 뜻대로 되라. 같을 여자의 뜻 의자이죠. 당신의 뜻과 같아져라. 하시는 일 잘 되세요. 이런 의미죠. 모든 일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祝你万事如意。祝你万事如意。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 祝你一路平安。一路 하나의 길, 그 모든 여정이에요. 平安, 평안하세요. 가시는 길 평안하세요. 네, 여행을 가거나 먼 길을 떠나는 이에게 기원하는 표현입니다. 祝你一路平安，一路平安。 당신의 꿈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祝你美梦成真。美梦, 아름다운 꿈이죠. 成真, 이룰 성자요. 네, 真, 진짜, 현실, 현실이 되어라. 아, 꿈이 현실이 되어라. 꿈이 이루어지길 빕니다. 祝你美梦成真，美梦成真。
祝愿。
祝你周末愉快。祝你新年快乐。恭喜发财。祝你万事如意。祝你一路平安。祝你美梦成真。
祝愿。
祝你周末愉快。祝你新年快乐。恭喜发财。祝你万事如意。祝你一路平安。祝你美梦成真。